일단 저희가 이 위를 굳힐 수 있는 경기였는데 좀 승리할 수 있어서 좋고 또 앞으로 좀 더 일 위로 일 위 싸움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시즌 초만 해도 기특했는데 이제는 원상이가 좀 올라와서 이게 당연한 것 같아요. 이제 네, 잘하고 있고 너무 수비도 열심히 해주니까 팀에 너무 보탬이 되는 것 같아요. 미스는 했지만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그런 미스는 감독님도 별로 뭐라 안 하시니까 네, 그런 시도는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런 시도를 못하니까 예. 워낙 에스케이가 강팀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항상 역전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잠깐 불안했을 뿐 저희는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, 항상 저희 창원 LG 스트라이커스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이때까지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저희가 더 많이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부터 그 일 쿼터에 들어간 형들이 너무 되게 게임을 잘해줘서 좀 쉽게 갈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제가 또 안일하게 미스를 좀 많이 해서 수비 미스도 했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또 승리해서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어, 한 삼십 점? 네, 삼십 점 정도 했습니다. 모르겠어요. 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언제 들어갈지도 알고 뭐 감독님께서 준비하라고도 말씀해 주시고 네. 잘 준비해서 네. 음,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역시 LG 팬분들 너무 너무 되게 고맙고 또 엄청 뜨거, 뜨거우신 것 같아요. 열정도 되게 많으시고 네. 그래서 또 원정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. 네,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유투 성공률은 뭐 마레이 때문에 안 좋기 때문에 어, 저도 작년보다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셈 선수만 잘 넣으면 어, LG의 자유투 성공률은 충분히 올라갈 거로 생각합니다. 어, 그 루틴이 제가 링 앞으로 처음에 다가가는 게 어, 링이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가까이서 링을 한번 쳐다보고 자유투 쏘면 좀 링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건데 많은 분들이 모를 줄 알았는데 어, 알고 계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저만의 루틴인 줄 알았는데 어, 다들 알고 있다는 사실에 좀 최근에 놀랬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워낙 LG가 잘하고 있고 어, 지금 다치지 않고 어, 정규리그 잘 마무리해서 어, 사 강 직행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